자칭 연애박사 탹시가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걸기 전에 나를 쳐다보는 거 알고 있었어. 솔직히 말하자면 네가 <laughs> 말 걸었을 때 좀 그랬는데 더 자연스럽게 하지 그랬어. 네, 오늘은 러브 초이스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매번 누군가를 만나면서 이제 새로운 인연을 맺게 되고 그로 인해 여러 가지 상황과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데 이 게임 또한 그렇습니다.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선택을 할 것인지, 그리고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자칭 연애박사 탹시가 한번 단 한 번도 네, 실수 없이 좋은 이제 끝맺음을, 끝맺음이 아니죠. 시작을 이제 어? 시작? 이, 이미 시작을 한 상태인가? 아무튼 최선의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게끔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이 좀 붓고 코도 지금 좀 막혀요. 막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미리 양해를 조금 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보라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이걸로 먼저 해보도록. 사랑거리. 사랑게. 네, 답정너였네요. 아, 근데 노래 너무 좋다. 나는 게임 개발자다. 오늘은 게임잼 이벤트에 참가했다. 게임잼은 마흔여덟 시간 안에 주어진 주제를 가지고 게임을 개발하는 행사다. 가끔 운이 좋으면 여성 개발자와 같은 팀이 되지만 우린 팀은 아니었다. 이벤트는 금요일 오후에 시작되고 대부분 첫날은 게임 설계를 위해 밤을 지새운다. 그때 그녀를 보았다. 우리 팀 바로 옆자리였다. 그녀의 팀은 열정적으로 논의 중이었다. 그러다 그녀의 팀원이 지금부터 십 분 정도 쉬고 난 후에 계속 작업합시다 라고 말했다. 어, 딱 자리가 비죠. 그녀의 팀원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비웠고 혼자 남은 그녀는 무언가를 열심히 적고 있었다. 나는 지금이 말을 걸 기회라고 생각했다. 내 머리와 옷을 살피고 최대한 부드러운 미소를 띄었다. 그녀 옆으로 가능한 한 자연스럽게 다가갔다. 아, 둘 다 조금은 갑작스럽거든요. 일 번은 생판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와서 저랑 친구할래요? 두 번째는 아니 지금 나도 지금 내가 맡은 일 하느라 바쁜데 궁금하지도 않은 상대팀 들을 이유가 없거든요, 사실은. 둘 다 조금 사실은 앞에 약간 조금 뭐 기승전결로 치면은 기승전이 빠져있는 상태여가지고 조금 저와는 좀 거리가 멀긴 한데 저는 이왕 할 거 그냥 목적성을 확 드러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나 누구야? 나 처음 본 순간 친구가 되고 싶었어. 나랑 친구할래? 라고 약간 진솔하게 조금 얘기해주는 것이 좀 더 투명하게 보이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그녀는 좀 어색해하며 그래도 정중하게 인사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누구누구예요. 게임잼 이벤트가 끝난 후 그녀를 그룹 위챗에서 찾았다. 처음에는 어색했으나 곧 서로의 비밀과 감정을 얘기하는 친구가 되었다. 오. 그래서 내 친구들은 수상 못한 나에게 승자라고 했다. 하, 부정할 수 없었다. 내가 그녀를 만난 건 큰 행운이었다. 오늘 상사가 엄청 잔소리했어. 나는 시키는 대로 했는데 결국엔 내 잘못도 아니었고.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제 상대방이 원하는 것은 공감입니다. 정답을 던져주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사실 네가 오해한 걸 거야는 정답도 아니에요. 야, 너가 잘못 느끼는 걸 거야 라고 조금 상대방이 느끼는 그 감정을 부정하게 만드는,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laughs> 화법이죠. 하지만 이제 앞에 나오는 이제 전자, 네 상사가 잘못했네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과 동시에 공감해주고, 아무튼 네 상사가 잘못했네, 이게 정답입니다. 네 상사가 잘못했네. 자기 잘못을 너한테 뒤집어 씌웠잖아. 또 그런 식으로 화낼지도 몰라. 그러니 너무, 너무 마음 쓰지 마. 이거 앞뒤가 좀 안 맞는데? 이게 다가 아니야. 동료들은 다 모른 척하더라. 동료라고는 전혀 없어. 상사를 화나게 하고 싶지 않았나 보다. 무슨 일인지 확실히 몰랐나 보다. 음, 자, 이 두 개의 차이점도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나쁜 예시는 이겁니다, 먼저. 왜냐하면 무슨 일인지 확실히 몰랐나 보다 라고 하면은, 아, 이 사람들은 너가 잘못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어, 다른 사람들은 너가 이제 잘못한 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 이 앞에 거는 상사를 화나게 하고 싶지 않았나 보다는, 아, 사람들도 다 너를 이해하는데, 근데 상사가 한 성질머리 하니까 그거를 약간 심기를 건드리고 싶지 않았나 보다. 그랬을 거야. 약간 조금 위로를 해주는 거죠. 그러지 못하는 이 회사의 분위기 때문일 거야. 너의 주변에는 너 편이 많아. 약간 이런 식으로 어쨌든 좀 이야기가 장황해졌는데 무슨 느낌의 차이인지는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상사를 화나게 하고 싶지 않았나 보다. 상사를 화나게 하고 싶지 않았나 보다. 아무래도 생계가 달린 일이니까. 아직도 기분이 좀 그래. 그래. 어, 이 단답 좀 무서워요. 어? 영화나 보러 갈래? 이거를 그냥 고르면 되나요? 스틸맨, 엽기적인 그놈, 주오프. 근데 저는 공포 영화 안 좋아해요. 네. 아니, 그러니까 공포가 재밌거든요. 재밌고 호기심도 가고 괜히 뭔가 좀 끌리는 게 있잖아요. 혼자서는 잘 안 보는데 누구랑 같이 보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저만 보고 있어요. 다른 분들은 다 눈을 감거나 귀를 막거나 하시더라고요. 안 볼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 상황이 지나가면 같이 보던 사람들은 항상 저에게 물어보거든요. 이제 어? 그래서 무슨 일 있었어?
귀신 나왔어? 뭐 좀비 나왔어? 그럼 저는 그걸 말해줘야 돼요. 미안, 나도 못 봤어 하면은 실망을 하잖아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그런 걸로 좀 고통을 많이 받았던 사람으로서 공포는 좀 안 볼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로맨틱 코미디가 더 좋습니다. 액션은 재밌긴 한데 좀 체력 빠지는 그게 있어가지고 이 영화가 재밌을 것 같은데.
응?
그래. 근데 이 그래 너무 무서워. 그럼 우리 주말에 보자. 음, 이미 티켓은 샀고 영화관 근처 근사한 레스토랑이라도 알아봐야겠어. 지나친 데이트 준비란 없이 최대한 많이 찾아봐야겠다. 좋은 레스토랑을 즐겨찾기에 넣으시고 안 좋은 레스토랑은 피하세요. 그럼 첫 번째 데이트를 준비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지? 마우스로 클릭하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확인, 확인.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후, 와, 후아! 절대 놓치지 않지. 성공적인 데이트를 위해서 절대 놓치지 않지. 뭐야? 누, 아, 잠만. 저 이런 거 잘해요. 하! 아까 무슨 말로 한 거죠? 하! 아, 두 개야, 이번에? 잠만. 아, 잠만, 헷갈린다. 아, 잠만. 하! 하! 아, 좀 헷갈렸어요. 내가 본 게 맞나, 이제. 드디어 그녀와 데이트하는 날이었다. 처음 그녀 옆에 앉는 거라 조금 그런지 조금 긴장이 되었다. 스스로 진정시키며 영화에 집중하려고 노력했다. 영화가 끝나고 우리는 모두가 나갈 때까지 계속 앉아 있었다. 흥미로운 영화였던 것 같아. 나쁘지 않았어. 아, 이거 나빴다는 뜻인데. 아, 잘못 선택했나봐요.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더 하지 않고 이제 바로 다음 일정을 물어보잖아요. 그럼 이제 뭐 하지? 근처에 좋은 레스토랑을 알아. 일단 무거운 음식이랑 약간 이런 음식들은 좀 피하는 게 좋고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좋은데 저는 그중에 초밥. 네. 그래, 난 아무거나 잘 먹거든. 아, 잘못 선택했나 봐요. 아무거나 잘 먹거든. 좋은 메뉴를 택했으면은 어, 나 그거 먹고 싶었어. 어, 나도 그거 좋아해. 라고 했겠죠. 근데 어, 그래, 나 아무거나 잘 먹어. 라고 하는 거는 너의 선택이 베스트는 아니지만 나 그래도 먹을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 아, 좀 아쉽네요. 아, 웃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달빛이 그녀의 은, 얼굴을 은은하게 물들였다. 아, 시적이다. 그녀를 바라보는 내 가슴이 요동쳤다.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다. 서로 말하지 않아도 이미 알고 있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필요 없었다.
음, 그날 밤 우리는 그렇게 시작한 연인되었다. 음, 점점점 좀 걸리는데? 우리는 수많은 대화를 나눴다. 항상 서로의 관심사에 대해 얘기했다. 서로를 더 이해하려고 하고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싶어 했다. 가봐야 돼? 이제 가봐야 된다는 거는 이제 너와의 연락은 여기서 이제 그만두고 나 이제 일이 있어서 가봐야 되라는 건데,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거, 어, 뭐야? 게임은 상호작용적 예술이지. 엄청난 가능성이 있어. 어, 뭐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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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음악을 듣고 있으면 영혼이 치유되는 것 같아. 바닷가에서 기타를 연주하는 게 꿈이야. 아, 이거 조합을 하라고. 고양이는 너무 귀여워. 고양이는 완전 힐링이야. 혹시? 아니었고. 근데 뭐 없는 것 같죠, 이제. 그쵸? 그쵸, 확실하겠죠? 아, 괜히 찜찜한데, 이래서. Hi hi. 가봐야 돼. 안녕. 슬프다. 어, 싸웠어요. 어, 안 돼, 싸우지 마. 네. 뭐 터, 터치해야 되는 거 있는 거 아니야, 또? 아, 아닌가? 이건 터치가 아닌가? 어, 뭐야? 아니, 갑자기 열받네? 아, 그게 아니라. 그녀는 여전히 일상의 문제들을 하소연하고 싶어 했다. 똑똑하니까 혼자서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속상해 보이긴 했지만, 오늘 상사가 엄청 단소리했어. 어, 그래. 난 시킨 대로 했는데, 어, 어. 결국 내 잘못도 아니었고. 뭐, 뭐 클릭하는 거 있나 또 여기? 어, 없는 거 같죠, 이번엔? 핸드폰 보지 말고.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잠만. 어, 잠만. 어, 뭐야. 와, 잠만. 어, 잠만. 소름 돋았어요. 사람을 옮길 수 있구나. 어, 잠만. 와, 소름 돋아. 나 어떻게 이런 선택을 한 거지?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게 진짜 큰 힘이 되죠. 그래도 알아서 잘할 거라고 생각했다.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너가 유일한 편이 되어줘야 돼. 그렇지만 그냥 지켜볼 생각은 없었다. 나는 그녀가 모든 걸 스스럼 없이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래, 그래. 함께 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면을 보게 된다. 그 때문에 크든 작든 문제는 항상 생겼다. 어질러져 있죠? 딱 봐도 치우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땐 내가 양보하든 그녀가 하든 그의 다른 방법이 없었다. 그런가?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그녀가, 그녀는 자기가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었다. 텅 빈 음식 상자들과 휴지들이 바닥에 너 지저분하게 널려 있었다.
자기 피곤해 보이니까 좀 쉬어. 내가 치울게. 연인 관계는 서로의 모습을 이해하는 것이지 바꿔야 하는 것이 아니다. 아, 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제. 이 텍스트만 선택하는 게 아니네요. 서로 맞춰가며 존중해야만 오래갈 수 있는 것이다. 시간 참 빨리 가네. 우리가 만난 지가 벌써 삼 년이나 됐어. 우린 게임잼 이벤트에서 처음 만났지. 사실 네가 말 걸기 전에 나를 쳐다보는 거 알고 있었어. 솔직히 말하자면 네가 <laughs> 말 걸었을 때 좀 그랬는데 더 자연스럽게 하지 그랬어. 그때도 터치를 할 수 있었나 혹시? 텍스트가 아니라 터치를 할 수 있었나? 그 이벤트 이후로 우리 채팅 참 많이 했지. 혹시 여기서도 채팅, 아, 채팅이 아니라 터치를 할 수 있나? 점점 넌 내가 제일 많이 대화하는 사람이 되었어. 어, 뭐 있나? 편지? 어. 우리 처음 데이트했던 날 기억나? 그때 정말 헷갈렸는데 네가 아무런 <laughs> 준비를 안 해왔잖아. 그래서 나한테 관심이 없나 싶었어. 영화 얘기겠죠? 아니, 어, 아, 그때도 터치를 할 수 있는 게 있었나? 그리고 우리 처음 손잡은 날 기억해? 너무 아름다운 밤이었고 다 좋았는데 네가 괜히 말을 해서 분위기만 망쳤지. 제 목소리가 좀 안 좋았나 봐요. 네. 목소리가 좋았으면은 좋아했겠죠. 그 후로 우리는 많은 시간을 서로를 알아가기 위해 보냈어. 같은 취미 얘기도 했고 모든 것을 나누려 했지. 하지만 대부분 <laughs> 가벼운 대화였어. 나는 더 깊은 생각들을 나누고 싶었는데 설마 캐릭터를 옮길 수 있었나 이때도? <laughs> 아닌가? 아, 뭐지? 좋은 시간도 있었지만 가끔 우리는 싸우기도 했지. 그래도 언제나 서로를 용서했어. 그렇게 서로에 대해 더욱 깊게 알아가게 된 것 같아. 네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며 항상 내 편이 되어주길 바랐는데 어, 했잖아요. 내가 바라는 것보다 더 귀를 기울여 주었어. 초록색 글씨가 좋은 그 뜻이네요. 언제나 내 곁에서 아주 작은 일도 전부 경청해 주었지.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 그래도 우리 관계에 균형을 찾아서 다행이야. 그게 연인 사이에 아주 중요하잖아. 전에는 이런 얘기를 터놓지 않았는데 말이야. 그냥 내 기분이 어떤지 알아주길 바라. 그냥 내 기분이 어떤지 알아주길 바라. 그냥 내 기분이 어떤지 알아주길 바라는 이제 헤어질 때 쓰는 표현이 아니죠. 그냥 이런 일도 있었어. 근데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를 공유해주고 싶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해. 약간 이런 의미에서 나오는 멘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사이가 더 좋아지길. <laughs> 삼 년 기념일 축하해! 오. 제가 사랑을 지켰습니다. 러브 초이스. 어, 할 수 있다.